안녕하세요. 신입 스트리머 득개입니다.
여기 목소리가 매력적이네요. 구독합니다.
아니, 채팅 친다고 반응 느린 게 아니라 제가 반사신경이 느려요.
저는 치와와파인데 득개님은 닥스훈트파이신가 보네요.
도베르만이에요. 갑자기 닥스훈트가 왜 나와?
앞으로의 방송 기대하겠습니다. 실.
아니 미친, 잠깐만.
다시님 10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내가 뭘 들은 거지?
뭐요? 무슨 일 있었나요? 아무 일 없었는데.
뭐지, 나 방금 자본주의 본 것 같은데? 뭐죠, 잠깐 딴 사람이 왔었는데.
다슈님 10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우월우리응 렁리우루렁 워루러우어워.
덕개님 다시 나오세요.
아, 갱이님 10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항상 제가 많이 사랑하시는 거 아시죠 다들? 감사합니다.
키키키키키카 이집 리액션 재밌네 물결표.
아, 다슈님 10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방송 재밌게 봐주세요.
저는 시크한 편이라 리액션 없습니다. 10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혹시 득개님 생일이 4월 1일이신가요? 후원을 많이 받으시네.
리액션 같은 거 바라시면 좀 곤란.
와, 언행일치시네요 완전.
아, 그쵸. 제가 생일이고 언행일치가 좀 그렇죠. 알아요.
그 목소리가 너 목소리보다 낫다에.
진짜 너 그러다 뒤진다. 제명에 못 살고 싶냐? 아니, 자꾸 이상한 시청자가 시비 걸잖아요.
10이 아니고 13인데요.
뒤지고 싶냐고 진짜.
드카 안녕하세요. 오늘 처음 보는 신입인데 재밌으시네요. 앞으로 자주 올게요.
아, 감사합니다. 자주 와주세요.
주인공에게는 언제나 있을 수 있는 시련. 난 해낼 것이다.
미친.
드카 덕개님 대신 이 돈 다 가져가세요.
아니, 이게 아니라 저게 뭔데야.
아이고, 해파리님 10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항상 감사하고 방송 재밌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리액션 없다는데 자꾸 쏘시네. 감사합니다. 10만원.
무엇인데요?
안녕하세요.
뭐요?
하는데요. 오늘 덕개님 방송하시는 날 맞나요?
에, 맞는데요.
아, 듣게 내가 할 말이 있어요.
뭔데?
나 오늘 너 이제 신입 방송이거든 오늘.
아, 왜 그러는데?
너네 고막 납치날래?
꺼져. 꺼져.
나도 오늘 방송 키려고 했는데 얘네 때문에 못 키겠네.
야, 근데 나 이거 찾으려고 이거 목소리 구매까지 함. 진짜 내가 이렇게까지 한다. 나 지금 타자를 얼마나 친 거지 모르겠어.
아싸, 공짜로 구독권 선물 받았네요. 감사합니다.
아니, 쟤는 맨날 받아 개빡치게. 홈런볼이나 먹어야지.
이 전투가 끝나면 유성에게 고백하겠어.
미친 소리야.
아니, 임자 있는 사람한테 고백을 왜?
아니, 유성한테 고백을 왜 해?
뒤져, 너 진짜. 내가 너 제명에 못 산다고 했지. 아, 개맛있다, 홈런볼. 닉네임 몇 달 뒤에 바뀐다고. 미쳤네. 거기까지 생각 안 하면 어떡하지.
나도 하려 했는데 다행이다. 똥개님 고맙습니다.
그러다 물어뜯긴다고요.
그 사이에 닉네임 뺏기는 거 아닌가 몰라 키키키윽.
전화 더럽게 안 받네. 닉네임 진짜 어떡하지? 아니, 정영준 전화 들어지게 안 받네. 근데 이거 마무리 어떻게 짓냐? 나 마무리 짓는 건 생각을 안 했어.
뭐 이쯤 대충 끝내. 편집장님 대충 뭐 유튜브 각은 나왔죠? 예, 편집장 알아서 해요. 야, 나 닉네임 어떡하냐 진짜. 닉네임이 조졌는데? 나 닉네임 어떡하냐? 야 얘들아. 야, 얘들아. 나 덕개 언더바 2개 사용했었거든? 덕개 언더바 3개까지 막혔어. 미친 거 아닐까? <laughs> 얘들아! 얘들아, 덕개 언더바가 3개까지 막혔다니까? 야, 닉네임 내놔! 야! 야! 아니, 닉네임을 다 뺏겼다니까? 야, 덕개 언더바 앞으로 몇 개를 달아야 되는 걸까? 60일 뒤에. 난 잘 모르겠다. <laughs> 조졌분네. 야, 쟤는 뭐야? 야, 저기 내 닉네임 가지고 있는 애 있어. 아, 악질이 있네.